모양이 보이시는데 잠깐만 스톱. 얘들아, 이해하면, 내가 매번 하는 얘기인데 수업을 이제 공부를 안 하던 친구도 처음 배울 때 집중해서 들으면 들리게 이제 풀어서 쫙 얘기를 해주잖아. 그럼 이제 수업 내용이 들려. 그리고 배웠으니까 이제 보면 문제에 뭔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거든. 그럼 들리고 보이는데 진짜 눈 가리고 귀 막고 수업에 진짜 저항하는 친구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절대 없겠지. 수업에서 졸고 집중을 못하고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의 대표적인 이유가 뭐예요? 안 들리고 안 보이니까. 아, 물론 하나 더 있어요. 다 한 거라서, 다 아니까. 근데 이러한 자만심을 갖고 있는 친구는 별로 없으니까 대다수는 뭐예요? 안 들리고 안 보여서 자막 없는 영화를 두 시간 동안 봐야 되는데 심지어